제가 사, 오 년에 공시가 거의 없었죠. 대남 공시가. 대남 공시가 없었는 이유는 코로나 전에는 좀 있었는데 코로나 끝나고는 그 대남 공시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되고, 코로나 전 시장하고 코로나 끝난 시장하고 시장이 너무 방향이 달라요. 지금도 뭐 개인들, 기관들이 단타매매 하는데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후로는 전부 다 단타매매로 전부 다 일 년을 했어요. 예. 솔직히 말해 가치주 뭐 이런 소리를 옛날에 했는데 기다리면 다 수익이 날 것이다. 그건 옛날 말이에요. 저도 옛날에는 기다리면 수익이 날 것이다 생각해서 기다렸고 수익이 났고, 지금은 시장이 다릅니다. 장기로 가져가는 거는 저는 안 맞다 생각합니다. 지금도 시장이 안 맞다 생각해요. 종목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 전부 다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고 하니까 내려오면 다시 사면 되는데, 저는 우리나라 주식이 이천육백 개 이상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종목이 한 이백오십 개 돼요. 옛날에는 그전에는 한 삼백 개 넘었는데 지금은 좀 정리했는데, 그럼 왜 그렇게 많이 종목을 내리느냐? 시장 방향성이 없으니까 어느 게 앞으로 갈지 몰라요. 그 당시 또 실제로 우리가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저도 단타로 시장에 접근을 했고, 외국인들 매수 금액이 제가 봐서는 너무 적어요. 뭐 최근에 잠깐 팔천억인가 더 안 썼고 사천억 더 외에는 이때까지 외국인이 들어왔자 이천억, 삼천억, 천억 그래가지고는 지수가 올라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, 실제 우리나라에 외국인 돈이 새로운 돈, 신규 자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, 그러면 신규 자금을 아닌 거 가지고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가지고 수익이 내려고 하면 있는 돈 가지고 돌리려고 하니까 자꾸 뭐 뭡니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거죠. 그러니까 신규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요번에 엠에스시아이 지수가 편입이 되는 것도 실패했는 것도 그것만 성공했으면 새로운 자금이 들어올 수 있겠죠. 근데 지금은 새로운 자금이 안 들어옵니다. 안 들어오니까 있는 돈 가지고 외국인도 또 뭐랄까 매매를 하니까 이게 지수가 못 가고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좀 빠지고, 최근에 뭐 잘 아시겠지만 뭡니까 작년까지 삼성전자 대성황이 좋다고 하니까 외국인도 다른 종목 다 팔고 삼성전자 갔어요. 신규 자금이 있으면 다른 거 안 팔고 그걸 사질 낀데 있는 돈 가지고 자꾸 돌리려고 하니까 삼성전자 올라가고 다른 종목 빠지고, 완전 삼성전자 안 가니까 별로 아니니까 다른 종목들이 전부 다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똑같아. 왜 원래는 지수가 좀 더 갔느냐. 실제 개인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자금이 있으니까 원래 좀 안 낚였느냐. 옛날에는 그, 그 종목의 메리트를 느껴서 계속 투자했는데 지금은 그 메리트가 아무리 메리트가 있어도 시장이 움직이는 종목에다가 투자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가치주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일단 투자의 원칙은 가치주인데 이 주식이 계속 빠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시장의 요건하고 안 맞으면 추가로 매수를 안 합니다.
네.
이게 뭐냐 하면 옛날에 우리가 옛날 라떼 선인데 옛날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투자의 수익을 보고 이익을 창출했지만은 지금도 그 종목을 사놓고 기다리면 돼요. 근데 일 년 최근에 보면 그냥 어떤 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도 이 년 만에 올라온, 지금은 거의 이 년 만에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을 거예요. 바닥에서 이 년 동안 횡보하고 있다가 그런 종목은 아니야 가치주를 가지고 그냥 올라오니까 되는데 지금 시장은 가치주라는 게 참 투자해야 하는데 망하지는 않기 때문에 안심은 놓이지만 자기한테 수익은 별로 안 줄 것이다. 며칠 전만 해도 이라크 전쟁이나 이스라엘 전쟁 같은 데도 보면 해운주가 많이 갔다가 해운주 다 빠졌거든요. 그러면 그걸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또, 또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극동유화, 뭐 대성산업, 뭐 흥국석유, 정유주도 많이 폭등했다가 지금 다 빠졌고. 그러니까 그냥 시장에 수익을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남으면 팔아야 되지 더 간다고 욕심 부리다가는 개인들도 따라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손해가 컸을 겁니다. 저는 무조건 십 퍼센트, 십이 퍼센트 브이아이 한 번에 반매매, 두 번 브이아이 때는 전량 매도를 합니다.
음, 음,
그렇게 해야지만이 그나마 그걸 사람들이 더 간다고 그 붙들고 있다가는 마이너스 되면 안 팔거든요.
음,
그럼 수익이 칠 퍼센트 났는데 오 퍼센트 나오면 안 팝니다. 칠 퍼센트도 안 파는데 오 퍼센트 왜 팔겠나 싶었어요.
음,
저는 그래서 미리 다 팔아보고, 왜? 그 돈 가지고 살 종목이 너무너무 많아요. 많기 때문에 다른 데다가 눈을 기울이면 되지. 왜 폭등했는 종목에다가 눈을 돌려가지고 손실을 보는 얘기. 폭등했는 거 그냥 놔두면 돼요. 놔두고 이천육백 개 중에서 저평가되는 종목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 종목에다가 투자하면 또 조금만 기다리면 또 올라오거든요. 한 종목을 일 년에 샀다 팔았다를 스무 번씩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도 있단 말이죠. 그렇게 하면 되잖아. A 팔고 난 다음에 B 사고, B 팔면 또 C 사고, 그러면 나중에 뭐 또 A 살 가격이 다시 온다는 거죠. 오면 다시 그때 다시 매수를 더 하면 되고.
음,
그러니까 지수가 못 가는 거죠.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못 갈 수 있어요. 자기 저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데, 근데 내만 그러냐. 기관들, 외국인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. 외국인들 기관들도 단타 치는데 개인이 무슨 돈 뺐다고 주식을 들고 있는 말이죠. 같이 치고 빠지고 같이 더하면 되고, 그러면서 수익을 창출해야지.
음.
안 가면 수익이 하나도 안 납니다. 일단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이백오십 개 중에서 하는데 외국인들이 매수했는 순매수가 계속 꾸준한 걸 위주로 검토를 하고요. 외국인의 기관들이 검토하고 하기 때문에 최근에 오늘 산 건 뭔지 요즘 하도 많아가지고 기억도 안 난다마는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사-, 샀는 종목들을 위주로 추가 매수를 하-, 하든지, 좀 내가 샀는 가격에서 빠졌으면 다시 추가 매수하고, 내가 샀는 가격에서 올랐으면 추가 매수 안 합니다. 이 실적이 좋은 회사들이 많이 빠지는 저퍼들이 많거든요. 많기 때문에 실적 대비해서 저퍼들이 좀 빠져서 내놓는 것들은 그냥 추가로 사고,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 가면 일단 정리하고, 왜? 전부 다 투자가들이 보면 차트를 많이 분석하기 때문에 차트 매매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면 오일선하고 이격거리가 많이 벌려졌는 거는 일단 정리를 해주고 다시 또 오일선을 사면 돼요. 오일선 사면 되는데 오일선 이격거리 벌려졌는 걸 기다리고 있거든. 기다리다가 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밀리가 다시 오일선 올 수 있는데, 저는 뭐 오일선 이격거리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벌려지면 일단 일부 매도를 하고, 그 다음에 오 퍼센트에 오일선 이익 오면 다시 사고, 그러면 나머지 주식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 되니까 오 퍼센트 벌려졌다가 그게 안 내려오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
그러면 나머지 주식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거기에 대한 어떤 뭔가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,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떼어놨는데 그게 한 주도 안 팔고 놔뒀다가 다시 오일선에 내려와가지고 이 퍼센트 플러스 이 퍼센트가 되면 삼 퍼센트가 시세 차이를 못 나갔기 때문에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
음, 음,
돈을 자꾸 돌려야 된다는 거죠. 돌려야지 하루에 개인들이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수익이 창출돼야지 자기가 그에 대한 시-, 실익이 발생하는 거지. 저는 그리고 항상 주식을 이렇게 보면 외국인들이 폭등했을 때 많이 팔잖아요.
음,
팔고 난 다음에 꼭 며칠 뒤 되면 그 종목을 다시 삽니다. 다시 사니까 그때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. 모르겠어요. 뭐 그런 말하시면 저는 뭐 삼천삼백 원 장중에 갈지는 몰라도 삼천삼백에서 이천구백 사이인데, 근데 삼천이백도 버겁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
이게 우리나라 경제가 활성화가 안 되고 유동성을 끄잡아 당기는 건 어느 한계가 있다. 상법 개정을 하면 약발이 다 먹겠다. 상법 개정에 크게 주가도 가야 될 그런 조건이 별로 없다. 기대 심리, 대주주 의결권 제한, 이건 크게 아니다.
음,
자기 좋다 좋다고 전부 다 이야기하는데 안 그래도 그만을 물어보지 싶어서 제가 생각했는 거예요.
음,
저도 지금 장이 불안불안하다 생각해요. 이 지수가 더 가기 위해서는 외국인 돈이 들어와야 돼요. 국내 돈은 한계가 있단 말이죠.
음,
개인이 코로나 때 끄잡아 당길 때는 그때는 그 뒤에 다시 외국인이 들어왔잖아요.
음,
그때 또 시장하고 또 지금 시장은 틀리고 가고 또 관세라는 게 있잖아요.
음,
자동차 쪽에 또 안 좋죠.
음,
우리나라가 좋을 게 별로 없어요. 반도체 안 좋지, 자동차 안 좋지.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자동차, 반도체인데 조선은 너무나도 생산 캐파가 한도가 있잖아요.
음,
다 찼어요.
더 받고 싶어도 못 받아요.
음.
매출, 매출금이 정의되어 있잖아요.
음.
노크를 안 늘리는 이상은. 그래서 조선은 더 이상 늘릴 거고, 조선도 또 문제점이 있잖아요. 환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.
음.
삼 년, 사 년에 완료되잖아요. 인도 시기 때 환율이 또 중요하잖아요. 저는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까지는 간다고 봅니다.